안녕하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오늘은 6월 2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모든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도 큰 변동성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주가 관리를 잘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도 이런 급등이 나오지 않는다고 조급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절대로 지금은 매도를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다. 자, 그 이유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릴 내용은요. 레인보우로보틱스 매매 전략과 그리고 주가 전망, 그리고 목표가를 얼마까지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지, 우리가 얼마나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 6월에 추천 종목 함께 봐야 되는 종목까지 제가 영상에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제21대 대통령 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자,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코스피 5000에 대한 이런 관심이 점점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진짜 코스피 5000이 된다고? 와, 대박인데? 그쵸? 어떤 후보가 당선될지는 내일 패를 까봐야 알겠지만 코스피 5000 시장, 그죠? 5000포인트가 현실화 된다고 하면 우리는 다시 한번 인생이 바뀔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 날이 하루라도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코로나 시점. 자, 이때 코로나 시점 약 1450포인트까지 하락한 이후에, 자, 이렇게 3300포인트, 보이시죠? 3300포인트까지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 보이시면 3300포인트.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때도 대략 거의 2배, 그죠? 2배 이상이 상승한, 자, 이때 동학개미 붐이 일어났었고요. 나도 한번 돈 한번 만져보자 라면서 이 사람 저 사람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어요. 그죠? 자, 그런 식으로 현재 2700포인트에서 현재 5000포인트까지 상승이 나온다? 야, 이거는 진짜 대충 짐작해보시면 알 겁니다. 자, 2700, 현재 2700포인트에서 5000포인트까지? 그러면 개별 종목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어떤 종목을 사도 수익이 나온다. 또는 최고점에 물려도, 진짜 최고점에 물려도 손실 없는 수익이 나는, 그쵸? 진짜 속편하게 돈을 긁어모을 수 있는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뚜껑을 까봐야 알겠지만 우리는 그냥 차근차근 준비만 잘 해놓으면 알아서 돈이 벌릴 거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고 이것저것 살 수는 없잖아요. 자, 대표적인 종목들, 그리고 휴머노이드의 대장, 빼놓을 수는 없는 이런 종목들, 그쵸? 자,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이런 대장주, 그쵸? 이런 거 사 놓으시면 여러분들, 자, 5000포인트 아니어도요, 5000포인트 아니어도, 자, 3000포인트, 지금부터 3000포인트만 간다 하더라도 레인보우로보틱스 어떻게 됩니까? 수직 상승 가능하다. 그쵸? 제가 언급해드린 시점부터 지금 이렇게 상승이 한번 나왔었어요. 제가 언급해드린 시점이 어디냐? 여기. 이렇게 박스권 하단에서 제가 계속 모아가라고 했던 이 시점. 24년 12월 23일. 이때가 바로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잡을 수 있었던 12만 3,700원, 제가 라인을 그어드리고 마지막 기회가 되었던 날이에요. 자, 이런 날이 마지막 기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었나요? 자, 보시게 되면 소통방에서 제가 언급해드린 시점 12월 27일, 자, 12만 3,700원, 요 동일한 금액 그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이 초록색 동그라미, 이때부터 제가 계속 언급을 해드렸던 시점, 그리고 12월 27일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도 제가 추가 상승 나와 주었다. 그리고 그 전에도 지속 홀딩 간다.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12월 9일 날에도 알려드렸어요. 12만 3,700원 여기 왔을 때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우상향 추세에 이탈되고 다시 한번 기존 라인 터치, 매수 타점입니다. 자, 이렇게 알려드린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수직 상승 나왔어요. 그쵸? 자, 이런 상승을 위해서 우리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이때 미리미리 알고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12만 3천, 지금 오고지 않는 이 주가, 그쵸? 아무리 하락이 나와도 12만 3,700원, 여기 이 타점은 지금 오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박스를 치고 있는 상황에서도 여러분들 밑에서 평단을 잡아놓고 잘 준비를 해놨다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조정이 왔을 때 오히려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을 맛보고 있을 거라는 이야기예요. 이런 수익을 맛보게 되면 여러분들 수익은 지금 빨간불이 켜져 있는 상황이다. 그쵸? 주가의 변동성이 없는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은 여기서 평단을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 이런 변동성이 없어도 수익이라는 소리예요. 그런데 5000포인트 또는 지금부터 3000포인트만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시장이 살아난다. 그러면 레인보우로보틱스 어떻게 되겠습니까? 1차 목표가 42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목표가 뚫고 50만원은 그냥 걷더니 넘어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제가 계속 레인보우로보틱스 저점 타점 나오면 매수해야 되는 이유, 저점 잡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말아라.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소통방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다 이겁니다. 자, 그런 이후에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매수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매수가 들어갔어야지. 매수가 들어가고 돈을 벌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점상 축하드린다. 자, 이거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추가 상승 나왔고요. 전고 다 와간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상단에서 지지받아줘야 빠르게 반등 가능한 구간. 자, 이렇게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1월 8일 말씀드리고 1월 9일 날 완벽한 타점. 그쵸? 지지받고 나서 상승 흐름 유지하기 위해서 상단 라인 유지해줘야 조정 없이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다. 매일같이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이런 상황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그쵸? 매일같이 알려드려요. 이탈 이후 조정은 나왔지만 다시 한번 전고 왔고요. 다이렉트로 가기 위해서는 라인 유지해줘야 빠르게 갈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해드린 시점들, 이런 라인들, 그쵸? 오전 11시. 자, 장만 열리면 레인보우로보틱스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언급을 해드린 1월 31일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상승이 나와요. 자, 이 이후에도 신규 타점 또 추가적으로 제가 잡아드렸어요. 자, 역시나 추가 상승 나왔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가파른 상승이 마음에 걸린다. 33만 2,500원 지켜주지 못하면 조정이 올 수 있다. 오늘의 시가 31만 3,000원 부근 이탈이 없다면 무한 홀딩 간다. 자, 그리고 나서 31만 3,000원 이탈 없이 빠른 상승. 오늘도 살짝 갭 떠서 출발 이후 역사적 신고가 다시 한번 갱신. 36만 6,000원. 자, 여기 신고가 때려주는 2월 5일. 그쵸? 그리고 난 이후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는 34만원 한 단계 높여서 대응하겠습니다. 저점 보유자들은 이탈 시 분할 매도 진행해 주시고요. 잡아드린 타점 오늘까지 190% 가까이 수익률 나왔다. 34만원대에 매도한다 해도 165% 이상 수익이 발생하니 미련 없이 수익 실현해도 좋겠다. 가파른 상승은 조정이 찾아올 수 있다는 점. 그 이후에 수익 실현하고 다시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2월 6일입니다. 여러분들.
2월 6일이면 여기에요. 여기. 이날 2월 6일 이날 제가 언급을 해드린 이 시점 2월 6일 날 시가, 고가 거의 38만원, 39만원 이렇게 왔을 때 추가적인 상승 얼마나 갔습니까? 이 바닥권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190%의 상승 이런 수익률을 만들어 드리고 난 이후에 여기서 조금 더 갔어요. 그리고 나서 43만원 최고점을 찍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큰 변동성 없이 조정이 찾아왔고, 그리고 나서 제가 하락하는 시점에 말씀을 드립니다. 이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제가 알려드리고, 그리고 전량 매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후에 3월 6일 날 이런 하락, 자, 지지받아주고 난 이후에 이런 하락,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밀고 내려간다면 추세는 완벽하게 꺾여 버린다. 34만원 이탈하게 되면 대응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 그 대응이란 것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수익 구간에서의 라인 이탈 시 익절하는 대응, 손실 구간에서 라인 이탈 시 손절 또는 비중 축소하는 대응. 자, 제가 일일이 여러분들의 평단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내 평단은 얼마인지 잘 계산해서 수익 또는 손실에 대한 부분을 잘 챙겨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라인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가지고 내 주가, 내 평단 어느 곳에 있는지 라인이 이탈하게 되면 하락할 수 있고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올려드리는 소통방에 올려드리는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선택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시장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실시간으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수한 이후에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했으면 언제 다시 매수해야 되는지, 혹여라도 물렸다면 어느 구간에서 추가 매수, 그쵸? 물타기를 해서 상승을 만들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것인지, 자, 이런 결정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무료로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당 라인, 이 주가의 금액에서 여러분들은 매수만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로봇에 꽂힌 4대 그룹 투자 포트폴리오 살펴보니 삼성, LG, SK, 현대차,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잖아요. 우리나라 대표 기업 투자 포트폴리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레인보우 인수로 로봇 사업 강화했다. 그리고 LG전자 베어로보틱스와 AI 자율주행 기술 연계. 그리고 SK그룹은 유일로보틱스 투자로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가속화. 현대차는 보스턴 다이내믹 인수로 로봇 사업 본격화했다. 자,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건드렸습니다. 기술 특례 상장 후 4년 만에 시총이 이렇게 급증을 했어요. 1340. 그쵸? 자, 레인보우 시제품 본격 생산하면 5000대 양산대 PSR 10배. 이 PSR은 성장성을 보는 지표예요. 성장 10배가 가능하다. 그러면 지금 이 현재 주가 움직이는 이 27만원에서 10배가 가능해진다. 그럼 실적, 업황 살아나면 어떻게 됩니까? 레인보우로보틱스 이 구간은 저점 구간이다라는 소리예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10만원대의 이 레인보우, 삼성이 건드린 이 시점 20만원대 주가에서 지금 4배나 올라온 상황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평단을 맞춰놓고 더 가는 이런 모습 본다? 그러면 알아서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은 쌓일 거고요. 코스피 시장이라든지 국내 증시 살아나면 이거 상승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소통방에서 알려드린 이 시점들, 지금 움직이고 있는 주가 금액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알려드리고 있나. 5월 22일 날 이렇게 하락이 찾아올 때도 25만 6천원. 자, 추세 이탈하는 모습 나왔지만 지수 영향도 무시할 수는 없다. 어제 말씀드린 해당 라인까지 눌려주면서 그 부근 움직임 체크해 매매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 아직까지는 해당 라인 지지받아주고 있으니 매매에 참고해 주셔라. 이렇게 매일같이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의미 있는 구간에서의 반등, 지켜줘야 할 라인은 지켜주면서 흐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25만 6천원 500원 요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 1차 진입 가능 금액 25만 6,500원 말씀드렸죠. 5월 26일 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나서 신규 1차 진입 가능, 2차 추가 매수는 대기.
그리고 큰 오차 없다. 1차 신규 진입 가능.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동일 신규 진입 가능. 자, 계속 말씀드린, 그러면 이 25만 6,500원 아까 말씀드린 이 1차 매수 타점 잡아야겠어요? 안 잡아야겠어요? 1차 매수하실 분들은 부담 없이 매수 들어가 줘야 된다. 그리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자금이 지금 추가적으로 없으신 분들도 기다려 주셔라. 42만원은 거뜬히 갈 것이고, 지금 기다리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여러분들 예수금, 원금 회복 충분히 할 수 있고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앞에서도 그런 움직임을 포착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내용들이 나은 결과물까지 확인을 시켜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1차 목표가는 42만원이에요. 1차 목표가가 42만원이고 추가적으로 저는 더 갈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이 1차 신규 진입 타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42만, 43만원대에 물려 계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지금 쫄지 말고 기다려 주셔라. 기다려 주시면 본전 올 것이고 본전 오고 난 이후에 수익 충분히 날 수 있을 겁니다. 그 이후의 대응까지 받아보시려면 미리미리 들어와 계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제가 이 종목 기다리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나올 수 있게 이 소통방 안에서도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익 나왔던 이 유라클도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냐? 자, 보시게 되면 이때부터 제가 알려드렸어요. 기존 박스권, 자, 대응 도와드렸던 라인의 흔적, 자, 이 라인 그어놓고 여러분들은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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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하실 수 있게 이렇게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5월 20날에도 알려드렸고, 어떻게 알려드렸었냐, 기존 바닥에서 대응 도와드렸던 라인의 흔적은 보기 쉽게 지워드렸다. 이미 이 바닥권에서부터 알려드렸었는데 그 라인 싹 다 지워버렸어요. 자, 상단에서 지지받아주는 흐름 잘 유지되고 있고 이 해당 라인 변함없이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나와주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거 돌파. 상단 25,800원 부근이 돌파 나와줘야 가두리에서 벗어나 추가 시세를 만들 수 있다. 매매에 참고해 주셔라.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기사 올려드리고 유라클 19,200원 지금도 자리 좋고 매집 잘하고 있다.
그쵸? 하단 잘 지지 받아주면서 하향선 상단 유지 반등 나올 수 있다. 오전 10시에 알려드리고 난 이후 유라클 수요일날 한 번 더 언급해드렸어요. 그쵸? 이렇게 다 계속 알려드렸고, 자, 이 라인에서만 매수하셔라 알려드렸는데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수요일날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렸는데 하단 라인 지지 잘 받고 있다가 반등 강하게 나온다. 그쵸? 그리고 나서 결국 상한가 때려주었다. 자, 오늘 30% 강하게 반등 나와주면서 해당 라인 19,000원, 요 19,200원 요 언저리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왔는데 그 강하게 반등 나온 이 수익률이 30%예요, 여러분들. 이런 수익은 챙겨 가셔야죠. 이건 그냥 보너스입니다. 보너스. 공짜예요, 공짜. 이 라인, 해당 지지 받아주는 라인이 왜 이런 상단에서 왜 지지를 받아주는지 이런 의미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야 되고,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이런 내용들이 왜 상한가가 나왔으며 왜 이런 30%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는가, 어떻게 타점을 잡을 수 있었는가 들어오시면 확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유라클 언급해드림. 야, 오늘 기존 이렇게 알려드리기 이전에 유라클 상단에서 지지받아주고 있다. 자, 이렇게 5월 12일 날 밑에 언급해드렸던 라인들 싹 다 지워버렸어요. 제가 대응해드렸던 흔적들 싹 다 지워버리고 이 두 라인, 그쵸? 이 두 라인 가지고 19,000원 요 고스란히 있는 이 라인 가지고만 대응하셔라. 이것만 해도 충분하잖아요. 오늘 30%의 수익 나올 수 있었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집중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또 추가적으로 오늘처럼 보너스 챙길 수 있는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자, 로봇 관련주 지금 완전 집중해 주셔야 돼요. 휴머노이드 진짜 완전 빅 상승 예고해 드립니다. 이제부터 집중 잘 해주시고요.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하이젠 R&M. 하이젠 R&M도 이렇게 바닥권에서 제가 흔적, 이거 진짜 이 흔적은 앞에서부터 도와드렸던 흔적이에요. 신규 상장한 이후, 그 이후부터 저점 왔을 때 이 초록색 동그라미, 여기도 초록색 동그라미가 있어요. 제가 만원대부터 알려드렸던 이 초록색 동그라미, 이때가 만원대, 만원대 여기서부터 잡아가셔라. 그리고 나서 5배 갔습니다. 물론 제가 50,900원에 정확한 사인을 드린 건 아니지만 4배까지, 여기까지 4배 상승 만들어 드렸어요. 400% 가까이 수익을 만들어 드렸다.
자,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24년 11월 20, 작년이에요. 작년에 해당 라인 그어 드렸고, 이 구간 상승 나와주고 눌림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담아 가셨다면, 10,000원에 매매하셨다면 계속 이렇게 자, 매수 가능하다 알려드렸다. 라인에서 매매하셔라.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난 이후에 언제 사인을 드렸냐? 자, 이때 드립니다. 보이세요? 보이시죠? 2월 6일, 2월 6일. 이때 제가 사인을 드려요. 2월 6일 날 하이젠 R&M 매도할게요. 자, 오전 9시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런 추가적인 상승, 자, 밑에서부터 400% 올라왔는데 이거 조금 덜 먹는다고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 이후에 바로 눌려주는 이런 흐름 보세요. 400% 수익 챙기고 난 이후에 저점에 다시 잡아보던지 다른 종목 편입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400% 난 이후 편입하셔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또 수익을 내시던지, 소통방에서는 수익이 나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종목에 너무 빠져 있을 필요가 전혀 없다. 그쵸? 기존에 언급해드렸던 라인 현재 흐름 유지하려 애쓰는 모습이긴 하나 이 탓이 강하게 밀릴 수 있다. 그 이후의 흐름 보세요. 이 라인을 설정해드린 40,400원 이후에 주가는 밀려요. 밀리고 나서 다시 한번 언급해드린 이 31,000원. 우리는 지금부터 31,000원 신규로 진입해볼 수 있는 시점이다 생각이 돼요. 31,000원 이 라인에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눌림이 온다. 그러면 31,000원에 잡아보실 수 있는 1차 금액이고요. 눌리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상승이 나온다. 그럼 40,400원에 여러분들은 1차 담아 가셔도 된다라는 소리예요. 현재 주가에서도 담아 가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눌렸을 경우에 추가적으로 2차 매수 담아보고 추가적으로 더 밀린다. 그러면 제가 소통방에서 피드백 바로 드립니다. 아시겠죠? 1차 종목 잡을 수 있는 1차 종목은 하이젠 R&A 현재가 매수 가능하고 눌릴 거 감안해서 31,000원 2차 자금 들어가셔도 괜찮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 PNS 미케닉스. 이것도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요 해당 구간에서 로봇 관련주들 엄청나게 상승 나왔을 때 같이 올려드렸던 종목, 그리고 나서 눌리고 난 이후에 추세 이렇게 전환이 될 때 추세가 전환이 되는 시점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려요. 그리고 나서 이 12,600원 위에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거래량 동반되었을 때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립니다. 초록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서 다시 언급을 해드리고 이 주가 다시 올라온 이 주가 12,600원에서 이탈 없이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목표가 이탈 돌파 나오지 못하고 다시 눌리고 있는 상황. 여기서는 여러분들 1차 반드시 담아 가셔야 됩니다. PNS 미케닉스 1차 매수 타점은 12,600원. 아시겠죠? 이 해당 금액에서는 여러분들 담아 가셔야 돼요. 다시 한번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 상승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 해당 종목은 반드시 담아 가셔야 됩니다. 한 번 지지받았고 두 번째 지지받아주고 있는 상황에 12,600원 1차 매수 타점 나온 상황이에요. 놓치지 말고 담아 가시길 바랄게요. 다음 종목은 로보로보예요. 로보로보도 앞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동일하게 라인 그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이런 박스권에서 흐름을 잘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 해당 라인 4,370원 요 해당 라인을 잘 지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구간에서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1차 매수 구간은 4,370원 부근이 되겠습니다. 1차 매수 타점. 그 이후에 움직이는 해당 변동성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소통방에서 언급을 해 드릴 거니까 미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다. 돈 일절 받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돈 받으면 여러분들 구독 취소하시고 좋아요 취소하시고 다시는 제 채널 들어오지 않으시면 돼요. 그만큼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마지막 종목 이렌시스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렌시스도 좀 변동성이 좀 지랄맞게 움직이는 이 종목. 자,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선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잡아 가셔야 되고요. 현재 1차로 매수할 수 있는 금액 딱 나왔죠. 앞에서 언급해 드렸던 그대로 해당 라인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정확하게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상승하기 전에 움직임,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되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1차로 담아가실 수 있는 금액 4,550원 부근에서 1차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추가적인 변동성이나 목표가, 이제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서 목표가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일일이 다 알려드릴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와 계시면 6월 그 이후 7월 하반기 여러분들은 돈 벌 준비만 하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로봇 관련주 아니어도요, 충분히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소통방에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주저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대응 그리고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010-5799-3355 레인보우라고 남겨주셔도 되겠고요. 자, 무료 입장 이렇게 무료라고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수익이 알아서 알아서 난다. 우리 경제적 자유를 누리길 희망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많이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